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여덟 시 정도 됐고요. 오늘의 물때는 이물입니다. 이물. 아, 오전 열두 시 반 정도가 간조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썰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고요. 하늘은 뭉게구름만 있지 아주 맑은 날씨입니다. 어, 서풍 예보가 있는데 오늘 또 서풍이 초속 십 미터 이상인데 아직은 서풍이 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동편 테트라포드 앞에 있는 바다는 정말 호수처럼 잔잔하고요. 그래서 많은 조사님들이 또 이런 아침부터 추위를 무릅쓰고, 어, 열심히 낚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오늘 이곳 동편에서, 어, 감생이 낚시를 해 볼 텐데요. 아, 오늘은 어떤 감생이가 입질을 하고 얼굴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갯바위에서도 낚시를 하는 조사님이 보이고요. 오늘은 오전 열 시 반인 간조기 때문에 낚시할 수심은 바늘 끝까지 한 십이 미터 정도, 채비 투척거리는 이십오 미터 전후로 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위를 무릅쓰고, 어, 낚시를 하는 만큼 큰 감생이가 얼굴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낚시할 장비와 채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길이가 사 미터고요. 릴은 이천오백 번대, 원줄은 나일론 삼 호입니다. 찌는 오늘은 부력이 영 점 팔오, 아, 목줄은 일 미터에 삼 호에 감성돔 바늘 오 호입니다. 조금 굵은 걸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혹시라도 대물이 걸리면 떨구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아, 낚시할 수심은 한 십삼 미터 전후로 보고요. 낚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벌써 저기에 조사님 채비 투척하자마자 감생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지금 뭐 낚시 진행하자마자 지금 올라왔습니다.
이야, 멋있습니다. 오늘 예상이 지금 날물때에다가 오, 방생까지 하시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하여튼 기대를 안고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간 등대 부근에도 많은 수의 조사님들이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파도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서풍 예보가 초속 십 미터 이상으로 있지만 아직까지 어, 서풍은 물지 않는 것 같고요. 저 앞쪽에 삼천포 대교가 아주 밝게 어, 모양을 보여주고 있네요. 어, 그리고 이쪽에 부두석 쪽에도 어, 현재는 세 명입니다. 세 명의 조사님이 낚시를 진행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파도가 아주 잔잔하기 때문에 지금 낚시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바람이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어, 하루 종일 낚시하시는 조사님들한테는 어, 또 예기치 않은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저기 빨간 등대 끝단 어, 테트라포드에도 낚시를 하는 조사님이 있고요. 오늘 아침은 거짓말처럼 바람과 파도가 지금 잔잔합니다. 또 이런 날씨에 어떤 고기들이 입질을 해줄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 조사님 하나 그렇습니다. 바로 앞에 조사님 감생이, 감생이 방생 사이즈. 와, 그래도 감생이 입질은 받네요. 이야, 멋있습니다. 지금 이제 감생이들이 해가 뜨면서 수온이 올라가면서 입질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방생까지 빙고. 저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야, 감생이 사이즈 한 이십오 됩니다. 오, 방생하는데요. 멋있습니다.
야, 이 조사님 그렇습니다. 대대로 그런 것 같은데요. 아, 감생이 많네요. 근데 시, 씨알이 너무 작아요. <laughs> 아쉽지만, 아, 그래도 감생이 입질은 받았습니다. 벌써. 그 옆에 조사님은 복어고요. 지금 복어하고 감생이하고 같이 섞여서 입질하는 것 같은데, 이야, 그래도 뭐 감생이 얼굴 보니까 다행입니다. 씨알은 아쉬운데요. 지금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오십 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의 간조가 오전 열 시 반 정도니까요. 아직 한 사십 분 정도는 더 있어야 간조가 됩니다. 그래서, 어, 파도도 아주 좋고 또 유속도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또 이렇게 서풍이 아직까지 강하게 불지 않아서 낚시하기는 아주 좋은 환경인데요.
감생이가 입질을 제대로 안 하네요. 정말 아쉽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에 감생이까지 제대로 입질을 해주면 금상첨화일 텐데요. 아, 지금 입질하는 씨알이 거의 이십 센티미터 전후 방생 사이즈입니다. 한 두 분이 이십오에서 이십칠 정도를 걸었지만 다 방생해 줬고요. 이쪽에서는 삼자급 정도가 돼야 어, 이렇게 키핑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뭐 어쨌거나 감생이 손맛을 보고 얼굴을 보면 다행이지만 오늘은 입질 활성도가 아주 저조합니다. 어, 아쉽지만 또 물속의 물고기 마음을 알 수가 없으니까 좀 더 기다려 보면서 낚시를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부두 석축에도 어, 서풍이 강하게 불지 않고 파도가 일렁이지 않기 때문에 조사님들이 한 분, 두 분 모여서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물속의 살림망은 그 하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아, 이쪽에도 입질이 아직 그렇게 활발하지 않은 것 같네요. 저기 테트라포드 쪽에 조사님들도 숫자가 좀 늘어난 것 같고요. 아, 이제 맞바람이 조금씩 이제 불기 시작합니다. 여기 조사님들은 지금 원투 추박기를 하는 것 같고요. 여하튼 각자 원하는 낚시를 통해서 어, 사이즈 좋은 물고기를 잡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저 앞쪽에 아, 우리 조사님이 카고 낚시를 해서 잡은 감생이가 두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음, 여기서 대충 사이즈를 보면 하나는 한 이십팔, 또 하나는 한 이십오 전후, 어, 바닥 낚시, 카고 낚시를 해서 저 정도 사이즈의 감생이를 지금 두 마리를 잡아놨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빅 사이즈 감생이가 아직 얼굴을 보여주지 않고요. 또 저 아래는 내려가기가 힘들어서 카메라로만 이제 대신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감생이 얼굴 오늘 또 보기는 봅니다.
지금 서풍이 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서쪽을 보면서 낚시하는 조사님들도 좀 있습니다. 지금은 오전이고 해가 동쪽 방면에 있기 때문에 서풍이 불지 않으면 이쪽 방향으로 채비를 투척하면 보시는 것처럼 찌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동쪽에는 햇빛에 비쳐서 이렇게 찌보기가 상당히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아주 멀리서도 찌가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 그러면 입질 파악이 쉽겠죠. 아, 그래서 조사님들이 또 이 자리를 선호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서풍과 이 파도가 잠잠해지면 이쪽에 낚시에도 꽤 사이즈 좋은 감생이가 올라오거든요. 전에 한 조사님이 거의 사십오 급 어, 감생이를 올리는 것도 봤는데요. 어, 여하튼 우리 낚시꾼의 감생이에 대한 열정은 엄청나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진널 방파제의 한 가지 어, 좋은 소식은 이제 청소하는 아주머니들이 매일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마대 봉투를 들고 다니면서 낚시꾼들이 어, 함부로 이렇게 투기한 쓰레기들을 다 회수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이곳에 방문하고 낚시를 하는 조사님들도 되도록이면 자기 쓰레기는 이렇게 함부로 어, 버리지 마시고 어, 또 청소하는 분들이 힘들지 않게 같이 협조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기 갯바위 쪽에서도 낚시를 하는 조사님들이 있고요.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파도도 일렁이지 않고 바람도 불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낚시하기는 아주 좋은 날씨인데, 아, 감생이들이 입질을 안 해주고 있고요. 그것이 아주 아쉽습니다. 지금 바다를 보시면 정말 호수처럼 잔잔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감생이들 입질해주면 정말 더할 나위가 없겠는데요. 아, 아쉬울 따름입니다.
아, 드디어 왔다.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 이거 하나 잡으려고 진짜. 예? 야,
카메라 가까이 대줘야 크게 보인다.
그죠? 예. <laughs> 요거 하나 잡으려고 아침부터 욕 봤습니다. 방생 사이즈인데요. 이야, 그래도 조그만 게 힘은 엄청 세네요. 에헤. 딱 이십입니다. 이십. 저 고양이가 이거 보고 있는데 어떡할까요? 이거 <laughs> 미치겠네.
고양이 고양이 밥을 하면 되겠어.
<laughs> 에? 방생? <laughs> 아, 얘가 딱 그, 보고 달려오네. <laughs> 이야, 자피 조사님 노래미 걸었습니다. 오, 채비가 바닥으로 내려가니까, 예, 노래미가 이제 많이 올라오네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반 정도 됐고요. 간조 타임이 오전 열 시 반이었으니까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람도 잔잔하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어, 햇살도 아주 따뜻하고 일기예보에 비해서는 날씨가 아주 좋은데요. 근데 이제 감생이들이 입질이 아주 저조합니다.
안녕하세요. 풍차 선생님.
아, 예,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요.
아, 일찍 가시는 거예요?
예, 아니, 아니. 추워갖고.
아, 추웠어요? 예. <laughs> 오늘 많이 잡으세요. 근데 생각보다 이 감생이 씨알이 아주 방생 사이즈급이고요. 어, 삼 자급, 사 자급은 입질 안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저도 우여곡절 끝에 감생이 얼굴을 봤거든요. 아, 그것으로 만족하고 오늘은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